두 번째 목차 보시면 리딩과 래깅이 있습니다. 리딩은 말 그대로 땡긴다는 말이고요. Lagging은 lag이 이렇게 질질 끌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뒤로 미룬다라는 뜻입니다. 당기고 민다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결제 시기를 땡기거나 의도적으로 뒤로 미루는 방법을 말합니다. 양괄호 2번에 보시면 리딩은 약정일보다 계약할 수 있는 날짜보다 땡기는 거예요. 자금을 앞당겨 수취하거나 앞당겨서 지불하도록 계약을 체결해 버리는 거예요. Lagging은 통상적인 것보다 늦춰가지고 대금 지급을 한다든가 늦춰서 대금을 지급받는다든가 하는 겁니다. 예시 보시면요. 환율이 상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출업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대금이 이제 받을 돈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수출업체 입장에서 환율이 이제 올라가야 이득이 되니까 수출 시기를 뒤로 미뤘다. 수입업체 같은 경우에는 환율이 증가하면 손해를 보게 될 테니까 수입대금 지급 시기를 땡겨가지고 미리 지급하는 것으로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것들이 리딩과 래깅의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